유권자들이 선거에
민주주의를 지름길이 됐던 거예요. 선거가 끝났을 때 국민이 화합하고 통합할 수 있을까?
십구 대 대선, 별칭이 장미 대선입니다. 그 이름처럼 좀 아름다운 선거를 만들려면 좀 어떤 변화가 필요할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먼저 김훈신 작가님.
아, 꿀은 달콤하지만 쏘일 것도 각오해야 되거든요.
<laughs> 예.
그런데 어, 국민은 어떤 경우라도 이렇게 국민을 쏘면 안 돼요. 꿀을 줄망정.
근데 지금은 당장 힘들어도 뭔가 앞으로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 뭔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수 있다는 그 희망을 제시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건데 가장 리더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다시 그 희망을 갖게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공약을 했을 때 언론사에서 그것을 예를 들어 서열화해서 평가하는 걸 가능하게 해주는지.
서열화 평가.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진중권 교수 공약이 저보다 낫다 이런 걸 언론이 비교 검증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단순히 병렬적으로 검증할 수밖에 없게 돼
아.
예.
있는데.
그러니까 어느 분야에서는 누가 일 등, 누가 이 등 이렇게 못하게 돼 있다.
그렇죠.
그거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렇죠. 저 선거 후보자 등록도 좀 땡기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번에 사전투표 제도가 아주 정확하게 정착되지 않았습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선거 기간이 좀 짧아진 효과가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증의 기간을 늘릴 수 있게 좀 선거 기간을 늘리는 것도 좀 필요하다 봅니다.
가짜뉴스, 이번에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그리고 항상 나오는 음모론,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렇죠. 아, 저 음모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모론자들이 말하는 걸 갖다가 맞다고 가정해보자. 그러면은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발스, 많이 발생합니다. 지난번에도 뭐, 지난번 대선에서 뭐 개표 부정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게 가능하려면요, 선관위부터 거기 뭡니까? 개표할 때 수많은 각 당의 모든 사람들이 와서 다 감시하거든요. 그 사람들까지 다 짜야지 가능한 시나리오란 말이죠. 그래서
딴 거 하지 말고 그 개표 현장에서 한 번만 딱 보기만 하면은 대번에 알아요.
그렇죠. 네.
뭐냐면 이게 분류기거든요.
네.
근데 이, 저, 그런 게 왜 은행에 가면 돈 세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딱 몇 장 맞춰서 백 장 딱 맞추죠. 그거예요. 그걸 가지고 뭐냐면 사람 눈으로 일일이 확인을 해요. 근데 거기에는 참관인하고 어, 이번 선거는 이제 일반 참관인들이 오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부 지켜보고 있어요. 그다음에 텔레비전이 찍고 있어요. 그래서 개표 부정을 할 방법이 없어요.
사실 뭐 이런 의혹 제기하는 분들이 조금만 더 책임감 있게 이 선관위의 독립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이룩하기 위해서 노력해왔던 건지 보신다면은 좀 가볍게 그렇게 의혹을 제기하시는 거는 좀 지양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건.
이게 저는 승복의 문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승복, 네.
예. 선, 선거에 졌으면 진 겁니다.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이건 원래 우리가 이긴 선거인데 라고 하다 보니까 어느 쪽으로 가게 되냐면 어, 개표가 잘못된 거다 이렇게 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근본적인 게 뭐냐면 우리가 정정당당하게 경쟁하고 그다음에 선거가 끝났으면 거기엔 또 승복하는 거, 흔쾌히 승복하고 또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지도자다 하더라도 일정, 일정 기간 동안은 <clears throat> 어, 그 뭐랄까 우리가 하물, 허니문 기간이라고 하나요?
맞습니다.
그 자기 뜻을 펼 수 있게끔 좀 기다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평가해도 늦지 않거든요.
네. 어, 조금 아까도 언급했던 가짜뉴스, 특히 음모론 이런 음. 것들이 더 문제인 것이 선거 과정에도 악영향을 미치지만 선거 후에 그 후유증을 크게 남기거든요.
예.
네. 승복을 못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음. 우리 김호신 교수 작가님부터 선거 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어, 내 편이 아니더라도 당선된 사람에게 박수를 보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상대의 정책에 대해서 그 좀 엄정하게 보고 나서 그 제대로 된 비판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맞습니다. 음.
요번에 프랑스 그 선거를 봤습니다. 그 후보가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참 인상적이었는데 뭐라 그러냐면은 나를 찍어주지 않은 국민들이 삼분의 일이 있다. 하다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분들의 두려움과 그분들의 불안함을 나는 이해하고 또 존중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까는 이제 우리가 승복의 문화를 얘기했다고 하면 당선자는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 그 자기 찍지 않은 분들도 다 우리 국민이거든요. 그것까지 포함해서.
어, 이번 선거는 이제 조기 대선으로 급작스럽게 치러졌습니다만 그래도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갑니다. 음. 돈 얼마나 들어가는지 아세요?
수천억은 드는 건 사실인데요. 문제가 뭐냐면은 어, 투표한 사람들에 대한 비용인 이게 이제 국민 권익에 관한 비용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돈 액수의 문제가 아니고 미래를 투자하는 돈이거든요.
법정 선거 비용이 한 유권자 한 명당 천 원 정도 됩니다. 국회의원 선거 같은 경우에. 음. 근데 후보가 예를 다섯 명 나면 한 사람당 오천 원 정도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선거도 대통령 선거도 한 사천만 유권자가 됐으니까 음. 저 생각에는 한 천 원씩 하면 한 사백억 한 후보당. 그러면 우리 후보 열다섯 명이니까 육천억.
네, 선거 비용이 삼천백십억 원이 듭니다.
아,
이거를 저희 유권자 수로 나눠보면 일 인당 칠천삼백 원 정도가 된다고 해요.
음.
음. 투표하지 않는 사람들, 저희가 평균 투표율 한 칠십 퍼센트로 계산을 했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 버려지는 비용이 구백삼십억 원이 낭비가 된다고 합니다.
어.
네.
아, 안 하신 분들한테 환수하죠.
그럴까요?
<laughs>
<laughs>
칠천삼백 원씩 내라 이렇게.
내라고.
<laughs> 뭐 이게 돈으로 굳이 뭐 따질 거는 없고 음. 민주주의 사회에서 참정권이 갖는 의미 참 소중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 년대 초반에 그 영국에서 여성 참정권 운동을 하는데요. 처음에 십 년 동안 싸워가지고 고작해야 삼십 세 이상 여성만 투표권을 가졌어요.
왜 거기 또 삼십 세가 들어갔을까요?
<laughs> 글쎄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싸워가지고 이십오 년 만에 비로소 남녀 동등한 걸 가졌는데, 대한민국은요, 천구백십구 년도 그 임시정부 때, 어, 헌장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대한민국의 모든 남녀는 그 투표권, 그러니까 참정권을 갖는다.
어,
우리나라의 이 투표권이 얼마나 이게 잘 형성되어 있냐면요. 미국 같은 나라 같은 경우에는 선거 역사 노래됐지만은 반대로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아직까지 간선제를 대통령제에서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이번 선거에서 많이 지적이 됐고요. 무엇보다도 선거인 명부 같은 것도 우리는 그냥 가가지고 우리 주민증이나 아니면 운전면허증을 주면은 우리 투표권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 선거하기 일정 기간 이전에 유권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맞아요. 음.
등록을 하고 또다시 투표에 가야 되는 이중 과정을 거쳐야지만 본인의 투표권 행사할 수 있는 건데 우리는 그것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가지고 통합 명부제를 해가지고 이제 사전 투표까지 가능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미국은 그런 거 꿈도 못 꿉니다.
옛날에 아시죠? 그 체육관 선거. 그래서 한 사람 출마해가지고 한, 그 사람이 당선되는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고 나머지 영 점 일 퍼센트는 뭐냐면 이름 쓸 때 한자를 잘못 써서 뭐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게 있었고, 그게 이제 팔십칠 년에 우리가 직선제를 쟁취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후로도 물론 뭐 아직 우리 민주주의가 완전한 건 아니지만 저는 세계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서구를 제외하고 정말로 국민들이 시민혁명의 개념으로 막 싸워가지고 직선제를 쟁취한 나라가 거의 없습니다.
음. 네, 그만큼 이 참정권의 의미 우리가 잠깐 짚어봤고요. 뭐 진 교수도 표현했습니다만 거칠게만 봐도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부정선거, 그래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어요. 육십 년대는 뭐 선거가 그래도 좀 치러졌습니다만 네. 시월 유신으로 국민들의 참정권은 박탈당했고 피를 흘려서 팔십칠 년 민주화 투쟁을 통해 가지고 다시 우리는 회복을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번 대통령 탄핵 사태라고 하는 걸 겪어서 오늘의 이 투표에 이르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장미 대선이라고 불리어지는 이번 십구 대 조기 대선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좀 다시 짚어봅시다. 이거는 진-, 이준석 위원장님부터.
결국 이번엔 결국 대통령 탄핵으로 치러진 선거다 보니까요. 어쨌든 민주주의의 절차의 어떤 또 다른 부분을 우리가 한번 경험해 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번 선거에서는 결국엔 정책과 자질, 비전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아까 말했듯이 새로운 시대를 어떻게 열어나갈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아마 이번 선거의 시대적 사명이고요. 그리고 저는 아까 언급했지만은 앞으로 삼십 년의 질서를 규정짓는 그런 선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급속한 산업화를 통해 가지고 지금 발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동안에 이제 남의 걸 베끼기만 했어요. 그냥 선진국과 들여다 베끼, 베꼈는데 그걸로 이제 발전할 수 없는 단계가 되고 우리가 새로운 길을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런데 거기서 그걸 비전을 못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냐면 눈이 미래를 못 보니까 자꾸 과거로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 그 모델도 옛날 그 산업사회 초기 모델 음. 이쪽으로 가버리고 고도성장 뭐. 어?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정치 모델도 또 과거로 돌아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눈 자체를 앞으로 돌려야 된다. 음. 그다음에 사실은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정보사회로 넘어갔다면은 이 젊은 세대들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맞는, 맞게끔 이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는 그 과거의 흔적들이 있잖아요. 농경사회의 흔적들, 그 산업화 초기의 흔적이 아니라 나가야 되고, 지금 뭐냐면 참 요번에 좋았던 게 뭐냐. 그 보수 후보들, 어떤 보수 후보에 대해서 젊은이들이 뭐 화, 어, 저기를 보내는 거예요.
지지하죠.
이제까지 음. 내가 이제 보수라는 걸 창피하게 생각했는데 당신 때문에 보수, 내가 보수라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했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보수와 진보라는 게 세대 갈등으로 나타나는데 그것도 낡은 거거든요. 그것도 사라지고 젊은 세대가 보수가 될 수 있고요.
음.
그다음에 나이 든 세대가 또 진보가 될 수 있고, 이게 이렇게 변해야 되는 음. 그런 우리 과도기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봐요. 이번 그 선거는 국민의 회초리로 시작된 선거다.
맞죠. 네.
어, 그런데 국민의 회초리가 <clears throat> 정치인들이나 앞으로 이제 지도자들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아야 된다. 그 회초리는 언제라도 국민이 사용할 것이다.
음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아, 국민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그, 그 무서워하고 국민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언제든지 호되게 회초리를 맞는다. 이것은 이제 명심해야 되는 그런 구조가 됐고요.
네.
상대를 인정하자는 것이죠. 존중하자는 것이죠.
네.
그러면 상대를 존중해야 내가 존중을 받거든요.
삼십 년을 새롭게 설계하는 새 정치 질서를 만들어야 하는 시대. 예. 그런 리더를 우리가 뽑아야 한다. 네. 그럼 그런 리더를 과연 뭘 기준으로?
무엇보다 저는 이제 후보자가 어떤 자질을 갖고 국론 통합을 이끌어내면서 동시에, 동시에 또 국가 개혁을 이뤄낼 것인가. 음. 사실 이게 좀 어렵다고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개혁과 통합이라는 걸 동시에 이룬다는 게 어떻게 보면 뜨거운 냉커피 같이 좀 이상한 <laughs> 이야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그렇다기보다는 양쪽 그 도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대통령, 능수능란한 대통령이 되길 바라는 것이고요.
뭐 청산해야 할 게 있다면 청산을 확실히 해야 되거든요. 어영부영 넘어가고 뭐 통합이라는 이름으로 용서하고 그러면 그 문제가 또다시 터진다는 거 알잖아요. 일단 봉합이다라는 것도 수술이 끝난 다음에 봉합을 해야지. 수술하기 전에 일단 봉합부터 해놓으면은 그게 되겠냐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저는 규칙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게 됐느냐. 예컨대 검찰이라든지 이게 중, 중립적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그게 보복의 도구로 사용된단 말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어, 유권자한테 그걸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국가란 무엇이냐. 국가의 역할은 무엇이냐.
음흠.
그다음에 그걸 갖다 제대로 저, 저 지도자가 그걸 제대로 인식하고 있느냐.
이번에 누가 되든지 간에요.
이렇게 해줘야 돼요. 만약에 이제 영남권 후보가 당선이 됐을 경우에는 호남을 중시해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동서 갈등 문제를 먼저 해결해줘야 우리가 통일돼도 남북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예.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당장 겪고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세대 간의 갈등 문제뿐만이 아니고 젊은이들의 그 취업 문제, 그다음에 여성들의 이제 그 육아 문제, 그다음에 이제 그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노인들의 그 복지 문제. 절대 국가에서는 왕이 바뀌거나 황제가 바뀔 때 처음에 되고 나서 뭐를 하느냐면 그 국민들의 의견을 계속 들어요.
음.
들어가지고서 용서할 건 기꺼이 용서하고, 그다음에 받아들일 거는 받아들이고, 그다음에 만약에 가뭄이 들으면 이미 왕이나 황제가 밥상부터 줄여버려요.
네.
이거는 내 탓이다.
비슷한 위기 상황에서 좀 다른 나라들은 어떤 지도자, 어떤 리더십을 가진 지도자들을 선택을 했는지 좀 알아볼까요?
네.
독일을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빌리 브란트 수상 같은 경우에 통일의 초석을 놨지 않습니까?
음흠.
이분이 어떤 일까지 겪었냐면 나중에 보좌관이 알고 보니까 동독의 간첩이었어요. 음. 이걸로 막 사임까지 하고 이랬, 이랬, 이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른바 퍼주기라는 거 있잖아요.
네.
또 엄청 퍼졌거든요. 어. 그리고 결국은, 결국은 이제 통일에 이제 초석을 놨죠, 그분이. 그런데 그게 뭐냐면 보수 정권이 왔을 때 그럼 동방정책을 폐기했느냐? 폐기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유지했죠.
그대로 음. 유지하고 갑니다. 그래서 결국 그, 그 과실을 누가 따먹었습니까? 보수당의 콜 수상이 따먹어요.
음.
이게 이래야 되거든요.
예, 만델라 경우에 보면 이제 감옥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만델라.
나왔을 때 누구를 만났냐면 투투 대주교를 만나가지고 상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용서를 하자. 그리고 우리가 함께 가자. 이게 우리의 미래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뭐냐면 그, 그동안 잘못했던 사람들이 반성문을 썼거든요.
네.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용서해달라고 하고, 그러니까 기꺼이 이게 용서가 됐거든요.
음흠.
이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되면은 좀 그, 그, 그동안 정치를 잘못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이번 선거가 끝나면 국민들에게 좀 사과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저도 그렇습니다.
예, 사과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당선된 사람은 사과를 받아서
아, 지금 너무 뻔뻔해요. 어.
음.
포용을 하고.
어.
그 오바마가 대통령 되기 전에 했던 말이지만은 저는 가장 인상적이었던 말이 이라크 전쟁 갖고 미국이 한창 이제 분열과 갈등을 겪고 있을 때 거기다 대고 이라크 전쟁에 찬성하는 사람도 애국자고 반대하는 사람도 애국자다라고 이렇게 표현했던 그 말이 있어요. 근데 그 한 말이 엄청난 그 국민적 반향을 일으켜가지고 그 사람이 정치인으로 성장해서 대통령이 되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갈등 구조를 정리해내는 것, 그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언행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거든요.
등소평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검은 고양이면 어떻고 흰 고양이면 어떠냐, 쥐만 잡으면 되지.
음.
이게 이제 실용적인 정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보는 게 서구에서의 사회국가 시스템이라 그래서 자본주의 시장경제에다 이제 사회주의적 요소가 결합된 형태잖아요.
그 복지가 굉장히 발달해 있죠. 근데 복지를 제일 먼저 도입한 게 사실 우파예요. 비스마르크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좌파도 거기 동의하는데 문제는 뭐냐? 해석만 달라요. 왜 국가가 책임지냐? 그러니까 우파는 뭐냐? 국가 공동체예요. 국가라는 게 왜 존재하느냐? 시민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 아니냐? 국가 공동체의 일원이난 그들의 생존권은 우리가 보장한다. 이게 우파적 해석이에요. 음. 좌파는 뭐라 그러냐? 이 세상의 모든 부를 누가 만들었느냐? 우리 노동자들이 만든 거 아니냐? 그럼 그 부를 갖다가 제일 먼저 누릴 건 우리 노동자들이 누릴 권리가 있는 거지. 해석은 달라요. 하지만 기본 골간은 같죠. 그게 아까도 얘기한 게 우리가 다 다르다는 걸 인정하자.
음.
예.
정치와 언론이 앞장서서 갈등을 부추기고 국민은 거기에 휩쓸려 다녔단 말이에요. 이젠 그러지 말자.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참 어려워요, 이게.
언론이 서로들이 싸울 때 저 사람들이 누가 옳은지 누가 그른지 판단할 때 반드시 시청자가 알아야 할 객관적 정보들을 챙겨주는 게 언론의 역할인데 그 시청자를 대신해서 자기가 판단을 내려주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이러는 과정 속에서 막 부추기는 거죠. 막. 그 뭐 하게 되면 경마, 누가 앞섰습니다, 누가 합니다. 이게 경마식이라든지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 실질적인 내용은 다 빠져버리고.
버락 오바마 미국 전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내 직업은 국민들에게 정부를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에게 국민을 대변하는 것이다.
아.
참 멋있는 말이죠. 음. 자, 오늘 선출될 대통령도 이런 마음가짐으로 좀 임해줬으면 하는데요. 좀 어떤 대통령 우리 국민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다고 보십니까?
음.
저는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다당제를 지금 경험하고 있고, 그럼 그 다음 단계로서는 어쨌든 국민들이 고차 방정식을 던진 겁니다.
예.
이 방정식 풀어라라고. 지금 이제 국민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여러 개의 정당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과 한번 능수능란하게 당신이 하고 싶은 개혁 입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처리해봐라라고 이제 한 거거든요. 그렇다면 가장 먼저 우선, 우선이 돼야 될 것이 행정부와 입법부의 조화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대통령들이 보여줬던 모습이라고 하면은 행정부의 어떤 권한들을 이용해서 특정한 검찰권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권한들을 이용해가지고 입법부를 통제하려고 했습니다. 이제 통제만으로 안 된다는 것을 시작할 때부터 직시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 풀림, 풀리는 과정이 아마 순탄할 것이고, 만약에 권력을 잡는 순간에 아, 대통령 되면은 뭐 이런 이러 이러한 권한이 생기는구나, 이걸 써서 사회를 통제해야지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우리 굉장히 또다시 불행한 대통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이번 당선자 같은 경우는 취임식이 없기 때문에 먼저 국회에서 우선 가서 선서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 가서 그 의지를 밝히면서 국회와의 상생의 의지를 밝혀서 통치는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의지를 첫 그런 어떤 그 고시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예. 음. 상생, 협치. 네.
그렇죠.
또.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일단 당선이 됐지만은 대통령은 어떤 특정한 정당의 후보가 아니잖아요. 전 국민의 대통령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아, 협, 그, 자기가 협조를 받아야 할 대상들 중에는 자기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정말 적, 자기를 갖다 혐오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모두가 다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끌어안, 끌어안는 것, 그리고 아까 우리가 다 얘기가 나왔지만은 협치, 쉽게 말하면 인재가 다른 정당에 좋은 인재가 있어도 갖다 쓸 수가 있겠고, 그래가지고 아, 온 국민들이 아, 이 정부의 모든 국민들이 다 참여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음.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 followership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음.
<clears throat> 저는 리더십이라는 게 followership 없이 리더십도 음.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그 대통령은 그렇게 리더십을 보여주고 또 국민들은 그걸 보고 또 어느 정도 followership들을 보여주고, 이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처한 게 난국이 엄청나거든요. 정치 망가졌죠. 경제 막 수렁에 빠져 있죠. 외교 안보 상황 엄중하죠. 이걸 헤쳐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단합된 힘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요, 그 협치를 하려면 소통을 먼저 해야 돼요.
소통, 예.
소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협치가 안 되거든요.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갈등 구조에 관해서 이제 상생으로 가거든요. 상생으로 가면은 이제 국민이 이제 동의를 해주거든요.
음.
이제 그런 과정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대통령은요, 제발 이번부터는 성공한 대통령이 대한민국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 국민 위에 있다 이게 아니고요. 국민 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이 주인이고 나는 머슴이다.
네.
그러니까 국민을 위해서 나는 일을 열심히 하겠다. 이런 정신을 가져주면 국민하고 어, 합일의 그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이번에 당선되는 분들은 그런 정신을 차려야 되고, 이제 국민을 이제 위해서 볼 때는 나를 지지하지 않았네, 그러니까 저쪽은 좀 뭐 좀 문제가 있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분들의 뜻도 끝까지 받드는 그런 사람이 돼야만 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만사의 근본은 어차피 또 인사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데 그 인사에 있어가지고 이번 대통령은 굉장히 급박하게 인사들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뭐 여러 가지 가치들이 있을 겁니다. 지역 안배도 있고 능력 위주의 인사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사람들이 이제 이의를 제기한 시점 뭐냐면요. 도저히 상식선에서 양-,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특정 자리에 가 있을 때 음. 이의를 제기하는 거거든요. 지난 정부를 생각해 보면은 지난 정부에서 초기에 인사 하는 걸 보면은 저분이 어디다 나타난 분이야 이런 생각을 하게도 되는 인사들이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바로 국정 동력이 떨어지게 되고 공정이라는 가치를 훼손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신경 썼으면 좋겠고요.
네.
제가 이제 지난 정부 때 정부 고위에 있는 국장님 한 분이랑 얘기해 보니까 선거가 끝나니까 뭐 특정 정부를 지칭하는 건 아니고요. 항상 거의 뭐 도적대가 몰려오는 것 같았다라는 음. 표현을 한 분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음.
그 인사의 공정함이라는 것이 훼손되었기 때문에 그분은 어차피 고시 통과해서 항상 공무원 하시던 분인데도 불구하면은 본인이 일할 의지가 사라진다 이런 얘기까지 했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공정이라는 가치 또 능력이라는 가치를 잘 배합해가지고 인사를 우선 잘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저는 이번에 이제 그 대선 쪽 그, 그 핵심 인사들에게 그런 얘기를 전했어요.
예.
뭐냐면 이번에 당선되는 순간 자기 주변에 모인 사람 다 버려라. <laughs> 그렇게 하고 제대로 다른 진영에서라도 인물이 있으면 그 사람을 삼고초려를 해서라도 모셔라.
네.
네, 네.
그런 정신이 없고 자기 주변 사람만 끌고 다니다가는 또 똑같이 불행한 대통령이 된다.
지금 현실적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여소야대입니다. 음. 게다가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그냥 한 정당하고만 연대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최소한 한 세 정당끼리는 모여야 그나마 뭘 해볼 수 있거든요, 국회에서.
그렇죠.
대통령이 뭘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죠? 대통령이 지금 공약한 것 중에요. <laughs> 법 안 바꾸면 못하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그럼 공약해놓고 하려면 법을 바꿔야 돼요. 음. 법을 바꾸려면 필연적으로 다른 정당, 최소 두 개 정당이 협조를 얻어야 되거든요. 그럼 협조 안 얻겠다 그러면 일 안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건 저는 협치와 어떤 포용의 정치라는 게 강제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음. 정치권이 거기에 따를 거라고 저는 또 믿습니다. 네. 다들 그렇게 또 약속하고 있잖아요.
네.
최근에 들어서.
근데 음. 그 협치가 또 자리 나눠먹기 이렇게 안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조금 아까 언급하신 이준석 위원장의 그 인사를 잘못하면 네. 야당에서 절대 안 도와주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인사를 했을 때 야당이 도와준다. 그래서 역시 인사도 협치의 한 수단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우리 정치권에만 자꾸 주문했는데 이제 유권자들도 선거 끝나고 할 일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투표 끝나면 우리는 할 일 다 했다. 그리고 이제 오 년 동안 가만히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만 안 되죠. 유권자들이 해야 할 일을 좀 언급해 보시죠.
그러니까 사실 지지자들이 해야 될 일은 뭐 또 그리고 유권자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비판적 지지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우리가 어쨌든 뽑은 대통령, 국가적 합의의 방식대로 뽑은 이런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하는 일들에 대해서 강한 지지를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지난 대통령 선거 이후에 있었던 일을 생각해 보면요. 분명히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할 겁니다. 거기에 대해 가지고 오히려 지지했던 분들이 가장 먼저 또 이런 것들을 지적해낼 수 있다 그러면은 가장 강력한 어, 그 견제 장치가 되거든요. 그 브레이크, 우리가 보통 자동차를 운전할 때 보면 악셀과 브레이크가 같이 작동해야 되는 것인데 악셀만 밟아가지고는 사실 어떤 선출된 사람도 폭주할 수 있는 위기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민이 꼭 적절한 시점에는 적절한 브레이크가 되고 또 적절한 시점에는 국민의 또 지지를 통해 가지고 적절한 악셀을 밟을 수 있게 해주면은 이게 바로 자동차가 안전하게 앞으로 가는 방식이 될 것이기 때문에 꼭 그 브레이크 역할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옛날에 노사모라는 모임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제 어, 굉장히 지지율이 낮았던 노무현 후보를 대통령으로 당선을 시켰죠. 그때 이제 당선되고 나가지고 모임을 가졌어요. 그때 대통령이 이렇게 당선자인 노무현 대통령 당선자가 이렇게 말하죠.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은 뭐 하실 겁니까? 그랬더니 그때 사람들 뭐라고 외치냐면 감시, 감시, 감시 이렇게 외치더라고요. 저는 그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번에 우리 유권자들 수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유권자들 내에서도 좀 부정적인 현상이 있었어요. 뭐냐면 팬덤 현상이에요.
음.
여러분, 저 그 정치는요, 아이돌 스타가 아니거든요. 아이돌 스타는 맹목적으로 신앙하고 맹목적으로 좋아할 수 있어요. 근데 정치는 그게 아니라 우리의 세금을 가지고 어떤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갖다 맹목적으로, 팬이란 말은 사실 fanatic이란 뜻이잖아요. 광신적이란 뜻이거든요. 아이돌 스타는 광신적으로 믿는 것 뭐 괜찮아요. 근데 정치인을 그렇게 믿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 그분이 잘못할 때 감시를 하고 비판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한단 말이죠. 반대편은 뭐냐면은 상대 진영에 대해서 이 광신도들은 굉장히 적대적이에요. 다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무조건 적대적이죠.
그래, 무조건 적대적이에요. 그게 막 나타난단 말이죠. 그게 이제 일부 좀 확인됐는데 음. 제가 걱정스러운 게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좀 벗어나서 좀 성숙한 자세를 갖자. 예.
예, 그 국민은 그 현대에는 사실은 정치권에 대한 감독관이거든요.
네.
감독을 제대로 해서 만약에 이번에도 또, 어, 정치를 대통령이 제대로 안 하면 회초리를 또 든다라는 것을 명징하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늘 관심을 갖고 지켜봐주고, 에, 그다음에 그 대통령의 한마디 한마디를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냥, 아, 뭐 오 년간 그냥 기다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줘야 되는데, 옛날에요, 정말로 그, 아, 우리가 요순시대 그때는 어떻게 했느냐면, 아, 이게 시민들 나가서 노래를 들어보면은 왕 알기를 우습게 알아요. 그만큼 대통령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게 국민을 편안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예, 예.
어, 그렇게 가려면 국민이 감독을 제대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어, 우리도 좋은 대통령, 성공한 대통령을 갖기 위해서 어, 감독을 철저히 좀 해줬으면 합니다.
네.
성공한 대통령은 혼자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거다.
그렇죠.
만들어줘야죠.
네.
만들어야죠.
변화가 나오겠죠.
예, 예.
새로 선출될 제십구 대 대통령이 제일 먼저 이 정책부터 좀 추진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나씩 있으실 것 같은데요. 짧게 언급을 해주실까요?
저는 사실 지금 대통령이 없는 상황 속에서 안보에 관련되어서 또 외교에 관련되어 가지고 소위 주변에 있는 열강들이 우리를 무시하고 했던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을 뭐 국민적 성원을 바탕으로 이번에 높은 득표율과 투표로 당선되어 가지고 국민의 힘을 바탕으로 꼭 외교를 하면서 강한 대통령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뭐 다른 나라 정상이 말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우리나라의 운명을 걱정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얼마나 자괴감이 듭니까? 그렇기 때문에 강한 대통령의 모습, 그리고 우리의 대, 국민을 대표해서 의견을 말하는 당당한 외교 대통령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형식적 민주주의는 어느 정도 어, 완성이 되어 가고 있다고 봅니다. 중요한 건 실질적인 민주주의, 다시 말하면 사회적인 민주주의가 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 동일노동 동일임금 이런 것들 보세요. 당연한 거잖아요. 동일한 일을 했으면 임금도 동일해야 되는데 차별을 받는다는 거죠. 이건 민주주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시급하게 해야 될 것은 먹고 사는 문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그런 실질적인 평등을 이룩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조치를 먼저 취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요, 한국인이 한국인으로 태어난 것이 행복하고 <laughs> 우리 후손들이 이 땅에 살고 있는 게 기쁘고, 그다음에 내가 한국인으로 앞으로 살아가는 좋은 땅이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 줬으면, 그런 세상을 국민들이 원하고 있다는 것을 좀 아주 명징하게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다들 좀 큰 주제를 말씀하셔서 저는 아주 작은 거, 아주 작은 거. 어, 대통령 취임식. 지금 뭐 사실은 당선되자마자 이미 취임을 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과거처럼 이렇게 성대한 취임식 좀 멋쩍잖아요. 저는 아주 소박하고 간소하게, 아주 실용적으로 그런 취임식을 좀 누가 당선이 되든.
그렇게 하기로 돼 있지 않나요? 로텐더 아닙니까?
아니요, 그건 아직 결정이 안 돼 있습니다. 누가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당선자의 의중을 알아야 또 뭐 협의를 할 거 아니겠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게?
지금 어디서, 아니, 어,
어, 선관위에서 하는 게 아니구나.
아니, 선관위에서 당선증을 줘야만 그때부터
장소조차.
그때 당선이 되는 거네.
대통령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아니.
그래서 아무튼 지금 장소도 정해진 바가 없고 형식도 정해진 바가 없어요. 근데 저는 아무튼 최대한 간소한 취임식으로 바로 일하는 대통령의 모습 좀 보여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 저는 지금 이런 소설 제목이 생각나네요. 두근두근 내 인생이라는 소설이 있었죠.
아,
두근두근 내 선거라는 말이 생각이 나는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한 표 모두 즐겁게 행사하고 저희가 오늘 나눈 고민들 이제 차기 대통령께서 염두에 두고 정책을 수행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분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정관용 앵커도 감사드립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선택 신뢰 화합의 콘서트 너와 나 우리의 대한민국 오늘 여기서 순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